저는 중학교 1학년 입학식 때 학교를 가지 않았습니다. 그 당시 중학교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교복을 입어야 했는데 할머니가 사오신 교복이 너무 컸습니다. 할머니 말씀은 이랬습니다. 3년 동안 입으려면 이 정도는 해야 한다. 그런데 그 옷을 입어보니까 마치 아이가 어른 옷을 입은 것 같았습니다. 사춘기로 접어드는 그 민감한 나이에 그 큰 옷을 입고는 도무지 밖에 나갈 자신이 없었습니다. 그래서 할머니한테 떼를 썼죠. 옷 바꿔달라고. 부모님이었으면 바꿔주셨겠지만 부모님은 그때 서울에 계셨고 할머니는 바꿔주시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입학식 날 결석을 했습니다. 버티다가. 그리고 그 다음 날은 할 수 없이 학교를 갔는데 사람들이 다 내 옷만 쳐다보는 것 같았습니다. 길에서 여학생을 만나면 창피해서 고개를 숙였습니다. 지금 생각해보면 다른 친구들도 다 큰 옷을 입었는데 괜히 열등감에 사로잡히니까 내 옷만 제일 크다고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. 그리고 저에겐 또 하나 열등감이 있었는데 시력이 나빴습니다. 눈이 나빠서 초등학교 때 안경을 썼는데 그 당시 시골에서는 안경 쓴 사람이 거의 없었습니다. 친구들이 안경제비라고 놀렸습니다. 안경제비 소리를 듣고 다시는 안경을 쓰지 않았습니다. 어른이 될 때까지 안경을 쓰지 않았습니다. 사람들 얼굴이 잘 안 보이니까 아예 고개를 숙이고 다녔죠. 그러다 마침내 안경을 쓰기로 결심했을 때 이제 사람들이 다 나만 쳐다보겠구나 싶었는데 웬걸요? 사람들은 내가 안경을 썼는지조차 몰랐습니다. 여러분, 열등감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. 남들은 신경도 안 쓰는데 자기 혼자 심각하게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. 열등감은 사람을 무능하게 만들어버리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이 열등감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요? 첫째, 격려입니다. 격려. 격려가 열등감을 치료합니다. 자녀를 격려하면 자녀에게서 열등감이 사라집니다. 부부가 서로 격려하면 열등감이 사라집니다. 둘째는 믿음입니다. 하나님의 나를 창조하셨다는 믿음, 하나님의 나를 이렇게 창조하셨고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신다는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. 나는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하나님의 작품이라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. 나 때문에 기뻐하시고 나 때문에 행복해 하시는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.
서로 다르기에 서로가 소중한 우리는 한 몸.